안녕하세요, Escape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gta 출시 초기 때부터 있었던 spoiler 버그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어, spoiler glitch죠. 자, 여기 보시면 여기 타이런트를 제가 준비해 놨는데요. 뭐가 이상한 점을 느끼셨나요? 그렇죠. spoiler가 없습니다. 원래 타이런트는 spoiler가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 그러니까 spoiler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죠. 그런데 제가 그 spoiler를 떼버렸더니 이렇게 뾰족하게 뭐 두 개의 뿔만 이렇게 나 있는 특이한 디자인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spoiler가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자면, 핸드폰을 열고 인터넷 들어가서 자, 자동차 상점 들어가 주신 다음에 자신이 구매하고 싶은 차량의 사진을 보세요. 그럼 이렇게 뒤에 spoiler가 달린 게 보일 거예요. 자, 이 사진들은 모두 다 개조가 되지 않은 재고품 상태의 차량이기 때문에 어, 이 사진을 보고 기본적으로 spoiler가 달려 있는지 안 달려 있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 뭐 오셀로 로커스트, 프로젠 에메루스, 아니스 에스 팔십 더블 알, 오버플로드 타이런트, 바피드 플래시 지티, 쇠발 타이판, 바피드 지비 이백, 피스터 코메트 에스알 등등이 있겠네요. 자, 이렇게 사진을 보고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spoiler를 떼고 싶은 차량을 선택하셨다면 차량을 타고 로스산토스 커스텀에 가주세요. 개인 작업실에서는 이 glitch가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자, 가까운 로스산토스 커스텀에 들어가 줍니다. 그런 다음 spoiler 탭으로 바로 가주세요. 자, 원래 spoiler 재고품은 이렇게 spoiler가 있는 상태입니다. 음, spoiler를 떼기 위해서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 필요해요. 자, 이제 방법 알려드리자면 먼저 가장 싼 spoiler 아무거나 구매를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spoiler 재고품으로 옮겨간 다음에 이때 아주 빠르게 아래 위를 연달아 눌러줍니다. 아래 위를 따닥하고 눌러주는 거예요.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spoiler가 없어집니다. 정말 간단하죠? 뭐 크게 어, 큰 어려움 없이 이렇게, 어, spoiler를 떼버릴 수가 있어요. spoiler가 없어진 게 확인이 되시죠 지금? 어, 저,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 spoiler를 붙여주는 걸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접지력이 향상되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접지력, 어, 상관없다, 나는 특이한 디자인을 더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spoiler를 떼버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glitch는, 어, 기본적으로 spoiler를 달고 나오는 차량들 대부분이 가능하지만 예외적으로 로커스트는 이 glitch가 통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차량이 이 glitch가 발동되는 것은 아닙니다. 참고 부탁드릴게요. 로커스트는 이 glitch가 발동하지 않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spoiler가 장착되어서 나오는 차량들의 spoiler를 떼어버리는 glitch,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 알아보았습니다. 이 glitch 통해서 차량의 디자인 개성있게 꾸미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